안녕하십니까? 작업치료사 율이대디입니다. 이번에는 작업치료사 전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최근에 일 년차 작업치료사 선생님의 고민을 듣게 되었습니다. 작업치료사로 일을 한 지 육 개월쯤 지났을 무렵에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작업치료사는 직업이 과연 안정적인 직업일까? 오랫동안 작업치료사로 일을 할 수는 있을까? 작업치료사의 환경은 괜찮은 것일까? 이런 생각을 한 후에 몇 개월 동안 답을 내리지 못한 채 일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스스로 답을 내리지 못하는 상황에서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습니다. 작업치료사라는 직업을 유지하는 것이 맞는 건지, 작업치료사를 그만두고 다른 일을 해야 되는 건지, 작업치료사가 아닌 잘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지, 다른 일을 한다고 작업치료사보다 더 나은 환경인지, 이러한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무는 듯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지금까지 왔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십사 년째 작업치료사로 일을 하면서 수많은 작업치료사를 만났습니다. 작업치료사 면허증을 취득하고 일을 하면서 다수의 작업치료사가 고민하는 내용인 듯 합니다. 물론 저도 그러했습니다. 과연 작업치료사의 전망은 어떨까요? 제가 처음 작업치료를 공부하던 시기에도 그리고 이십 년이 지난 지금도 전망이 좋은 직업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일부 공감을 합니다. 작업치료사가 일할 수 있는 병원이 매년 늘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안타깝게도 아픈 사람이 많고 작업치료사가 치료해야 하는 환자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작업치료사가 일할 수 있는 곳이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병원뿐 아니라 보건소, 공단, 지역사회 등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이, 어, 작업치료사의 전망이 조금 밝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작업치료사라는 직업을 평생 직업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즉, 미래가 보장된 안정된 직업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까라는 것입니다. 흔히 말하는 정년이라는 것에 저는 이십 년 정도 남았습니다. 지금 다니고 있는 병원에서 과연 정년을 맞이할 수 있을까요? 저 또한 걱정 아닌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작업치료사로 정년을 맞이한 작업치료사를 아직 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작업치료사보다 좋은 환경에서 일하는 직업은 무수히 많습니다. 그리고 그러지 못한 직업도 무수히 많습니다. 나의 직업을 만족하면서 살고 있는 사람은 과연 얼마나 될까요? 만족하는 사람은 소수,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이 다수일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만족이라는 것에는 월급, 복지, 근무 조건 등 여러 가지가 포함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이 다수이기 때문에 어쨌든 많은 사람들이 불만과 스트레스를 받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일 년차 선생님이 제게 말을 했습니다. 작업치료사라는 직업은 좋다. 그리고 일하는 것도 재미가 있다. 그러나 작업치료사에 대한 미래가 불확실하다. 좀 더 안정적이길 바란다라고 말, 말입니다. 과연 작업치료사라는 직업이 안정적일까? 아니면 안정적이지 않을까? 이제 이 부분이 걱정인 겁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저는 다시 일 년차 선생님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저의 경험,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작업치료사에 대해서 말입니다. 개인차가 있긴 하지만 다수의 작업치료사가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갖고 있으며 불만족스러운 환경에서 일하고 있다는 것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 또한 작업치료사의 미래에 대해서 확실히 알지 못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유는 저도 아직까지 달려가고 있는 중이고 그렇기 때문에 확실한 답을 줄 수 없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작업치료사를 계속 할지 작업치료사를 그만둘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일 년차 선생님에게 마지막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선생님의 결정을 존중한다라고 말입니다. 제가 십사 년이라는 시간 동안 작업치료사로 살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작업치료사가 불안정한 직업이라면 지금까지 저는 작업치료사를 하고 있지는 않았을 겁니다. 좀 더 나은, 좀 더 좋은 환경에서 일하고 싶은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현재 충분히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십사 년이라는 시간 동안 작업치료사로 살고 있는 이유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찌되었든 작업치료사라고 하는 직업이 어, 전망이 좋다, 그렇지 않다라는 것에 대한 것은 작업치료사 개개인의 선택이고 생각이고 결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개인적인 생각을 다른 치료사에게 강요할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작업치료사의 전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봤습니다. 어, 일 년차 작업치료사 선생님 음, 때문에 덕분에 한 번 더 이런 생각을, 고민을 저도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어찌되었든 음, 지극히 저의 개인적인 생각인 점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작업치료사 선생님들의 생각도 궁금하기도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